자, 1장 물과 수자원, 두 번째로 수자원의 특성에 대해서 얘기를 할 텐데 각각 이제 수자원의 여러 가지 종류별로 특성이 어떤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수자원이다라고 하면 뭐 실질적으로 수자원이다라고 하면 우리가 이제 쓸 수 있는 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쓸 수 있는 물. 그러면 이제 대표적으로 제일 많이 쓰고 있는 게 이제 하천수가 될 거고요. 표면에 있는 이제 지표수 중에서도 하천수를 제일 많이 씁니다. 양은 많지 않지만 일단 취수하기가 제일 쉽죠. 그죠? 그래서 하천수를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고, 그 다음에가 이제 뭐 호소수 이런 걸 사용할 텐데, 그럼 하천수나 호소수를 사용하기 위해서 가장 기본이 되는 건 뭘까라고 본다면 그게 이제 천수라고 하는 거죠. 천수. 하늘에서 내리는 모든 물을 이제 천수라고 얘기를 할 텐데 당연히 뭐 비가 있을 거고 눈이 있을 거고 뭐 우박 뭐 등등등등이 있을 텐데 실질적으로 사용을 한다라고 하면 비죠. 비. 그죠? 비. 눈도 뭐 녹아서 이제 뭐 저장을 하게 되면 사용을 하겠지만 실질적으로 사용되는 것은 이제 비다라고 볼 수가 있어서 그냥 이제 이렇게 비, 빗물 이렇게 따로 구성을 해놨습니다. 자, 아까 비가 어떻게 내린다라고 했어요? 증발과 증산이 일어나서, 그죠? 증발산이 일어났다. 그죠? 이 증발산이 일어난 수증기가, 증발산이 일어나서 물이 수증기가 되고 이 수증기가 응축을 하는 거죠. 그죠? 응축을 해서 밀도가 높아지게 되면 얘가 이제 무거워서 떨어지게 되는 게 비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비. 그죠? 자, 그럼 그 전에 요 응축은 어떻게 일어날까요? 예를 들어서 그게 있어야 돼요. 응결핵이라고 하는 게 있어야 됩니다. 즉, 그 먼지 같은 것들, 그런 입자들이 대기에 존재할 때 그런 먼지가 응결핵으로 작용해서 여기에 수증기들이 달라붙는 거예요. 여기에 수증기들이 달라붙어서 얘가 점점 점점 무거워지면서 떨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일반적인 이론상으로 먼지가 많은 날 강우의 빈도가 높아진다라고 이론상 그래요. 이론상. 실제 미세먼지 많다고 비 오고 막 이러는 거 별로 없었죠. 그죠? 별로 없지만 이론상으로 먼지가 응결핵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비우가 올 수 있는 확률, 즉 강우의 빈도가 증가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자, 한마디로 이렇게 응축이 되기 위해서는 응결핵이 필요하다. 그냥 참고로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 빗물이 내렸다. 이렇게 응축이 돼서 내리는 이 비가 실질적으로는 원인이 된 건 뭐예요? 수증기가 된 건 뭐예요? 증발산이 된 거죠. 한마디로 증발된 거죠. 그죠? 물이 수증기가 된 거예요. 그죠? 물이 수증기가. 자, 물이 수증기가 돼서 올라가는 현상이 뭐예요? 그게 뭐예요? 증류한다고 그러잖아요. 보통. 그죠? 그죠? 증류수라는 게 뭐예요? 막 물을 끓였을 때 수증기가 나오는 그 수증기를 모아서 만든 물이 증류수잖아요. 그죠? 그 증류수가 어때요? 굉장히 깨끗하죠. 그죠? 굉장히 깨끗하죠. 오염물질 같은 것들은 남고 깨끗한 수증기만, 즉 순수한 물만 수증기가 돼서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뭐 실험이나 이런 거 할 때 오염물질이 포함되면 안 되니까 사용하는 물이 증류수 같은 것들을 사용하잖아요. 그죠? 최근 들어서는 증류수보다도 한 번 더 여과를 거친 뭐 초순수 이런 것들을 사용하긴 하지만 증류수만 사용해도 충분하다는 거죠. 그만큼 증류수는 깨끗한 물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빗물은 사실상의 증류수기 때문에 굉장히 깨끗한 물이에요. 근데 비라고 하면은 좀 우리가 흔히 비라고 얘기하면 듣는 말이 산성비. 그죠? 그리고 오염물질이 많이 포함된 게 비. 이렇게 알려져 있잖아요. 근데 빗물은 사실상 증류수, 굉장히 깨끗한 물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죠? 빗물 자체는, 비 자체는 깨끗한 물이에요. 우리가 비가 오염이 됐다라고 생각을 하는 건 비라고 하는 자체가 오염이 된 게 아니라 대기에 있는 여러 가지 오염물질 때문에 비가 내리면서 오염물질을 흡수해서 내려오기 때문에 이 빗물이 더럽게 생각을 하는 거지 비 자체는 깨끗한 거예요. 그러니까 오염이 된 건 대기가 오염이 된 거지 비가 오염이 된 게 아닙니다. 아, 오염을 됐다라고 하면 비가 오염된 거라고 볼 수가 있나요? 그죠? 자, 아무튼 비 자체는 증류수가 기본이다. 비가 오염이 됐다라고 느끼는 건 대기 오염 물질 때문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 사실상 증류수기 때문에 다른 어떤 종류의 자연수보다도 절대적인 순도에 가깝다. 근데 그만큼 깨끗하다는 거예요. 그만큼. 그러니까 한마디로 어떠한 것도 포함되어 있지 않다. 어떠한 물질도 포함되어 있지 않다. 우리가 이제 순도를 나타낼 때 순도가 100%에 가까워야 그 진정한 그 어떤 물질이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죠? 우리가 금 같은 것도 순금이다라고 하면 금 99% 이상을 뭐 순금이다 한다라고 하는 것 같이 그걸 이제 순도라고 얘기를 하는데, 우리가 금 얘기를 했지만 우리가 순금이라고 했을 때 순금도 100%라고 얘기하지 않잖아요. 그죠? 그리고 황산 같은 것들도 순도가 높은 걸 사용해다라고 해도